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그 싸움 속에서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대요.
괴물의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 심연 또한 우리를 들여다보게 될 것이다.
수많은 어제들이 저물지 못한 채 또다시 하루를 살아 셀 수 없는 표정
니체.
그 기수대 이 팀장 이름 어떻게 되지?
윤태구 팀장이요.
같이 근무한 적 있나?
중부서에서 잠깐. 저도 같이 갈게요.
끝없이 반복되고
오랜만입니다.
네.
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
범죄 행동 분석관?
범죄자들의 심리를 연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교도소에서 수감자들을 직접 만나 인터뷰하고 그 내용들을 데이터화하고 있습니다. 전 그저 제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.
앞에 안 보이는데 뭐를 좋아하나 봐요.
말 못하는 동물들은 거짓말을 못하잖아요. 배고픈 것도 아픈 것도 말 못하고 누군가가 먼저 알아봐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.
달라져야지. 버텨낸 시간이 있으니까.
아가씨 아니고 형사님입니다. 이 사건 담당 팀장님이에요.
혼자 너무 자괴감 갖지 말아요.
너의 오늘 속에 사라진 어제들이
저희 팀이 못마땅한 겁니까? 아니면 제가 못마땅한 겁니까?
선 넘는 재주가 아주 탁월하시네요.
상처도 기뻐야만 했었던 지난 시간 위에 마주서 있는 우리
특진 앞두고 정수창 제가 잡은 거 아니라고 다시 바로잡겠다고 했을 때 송경애님이 뭐라고 답했는지 기억합니까?
그건 갑자기...
하얗게 지새웠던 나의 오늘이 너의 오늘을 만나 다시 해가 지고
윤 팀장님 머리 안 자르는 거 다 피해자 때문이에요. 긴 머리가 주는 거추장스러움이 본인이 할 수 있는 애도라고 생각하더라고요.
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감기 조심하시고 몸 잘 챙기세요.
그 갇혀진 내 삶을 이 시간 이곳에 데려오는 너 괜찮아 괜찮아질 거라고 울고 있는 나를 안으며 수없는 날들을 하얗게 지새워왔던 나의 오늘이 너의 오늘을 만나 다시 해가 지고 다시 어둠이 흐르면 오랜 나의 밤도 잠을 청할까.
몸은 좀 괜찮으세요?
예, 괜찮습니다.
다행이네요. 정수창은 윤 팀장님이 잡은 거라고.
맞아요. 그때도 그렇게 똑같이 말했어요. 고마웠어요. 제가 그 말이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